자, 요 토픽이에요. 자, 그러면은 장점, 쇼핑을 하는 거 뭐가 좋을까요? Popular pastime. 꽤 괜찮은 단어예요. 자, 그런 다음에 장점으로 단어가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쉬운 단어 먼저 할게요. 예, enjoyable activity. 그리고 단어를 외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반복한다. 계속 반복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물건을 살 때 즐거움이 또 있죠. 물건을 사다. 영어로 뭐라고 쓸까요? 물건 사다. 오, 맞아요. 브라보. 아우. Popular pastime은 우리가 레저의 동의어가, 이 레저라는 단어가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동의어를 잘 모르세요. 레저의 동의어를 pastime도 잡아놓을까요? 예. 자, 즐거움이라는 단어를 좀 있어 보이는 단어, 그 다음에 호주 현지나 영국 현지에서 많이 쓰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자, 어떤 단어로 쓰면 좋을까요? 이게 즐겁다 못해 흥분되고 설레는 느낌까지, 뭐 exciting 빼고 요즘 표현으로 많이 쓰는 게 있어요. 그러면 설렘으로 갈까? 예. 현지 가면 이 단어 많이 써요. 예, thrill이라는 단어를 많이, 아, thrill이 있어. 뭐 이렇게. 그죠? 근데 쇼핑을 그렇게 비유를 하는 거죠. Enjoy 좋습니다. Enjoy가 5.0의 단어라면 점수를 조금 올리고 싶으면 thrill이라는 단어 써주시면 되겠고요. Writing 했으면 점수 나오는 단어 하나 있어요. 자, 그 단어 한번 갈까요? 예. Thrill이 극도에 달했을 때 쓰는 단어. 자, 아드레날린이 있어요. <laughs> 아드레날린. 자, 아드레날린의 분출. <laughs> 자, 구문 뭐라고 쓸까요? Rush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the 써주고, of 써주고. 자, 그래서 the rush of adrenaline. Shopping is like a rush of adrenaline. 이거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그럼 되게 있어 보여. 지난번에 했을 때 individual 차원에서 장점, social의 장단점 이렇게 이렇게 공부했거든요. 개인적인 거에서 사회적으로 넘어갔을 때 시야가 넓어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주로 뭐라고 할까요? 우리나라 말에도 있어요, 이거. 큰 그림을 그려라. 더 큰 그림을 그려라. Looking at the big picture, bigger picture. 이게 그냥 우리나라 말에도 있어요. Big picture를 그리자면, 뭐 큰 그림을 그리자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individual보다 social의 개념이 크죠. 자, 그래서 요거 구문 알아두고 계시면 동의어로 쓰실 수 있죠. 영국이나 호주가 백화점 중심이 아니에요. 이게 가게 중심이죠. 가게 중심. <laughs> 쇼핑몰, 몰 중심이에요. 몰이 많죠. 자, high street라고 기억나세요? 그렇죠? 차가 제일 많이 다니면서 그 교통도 편리한데 거기에 쇼핑센터도 있고 우체국도 있고 관공서도 있고 레스토랑, 커피숍 뭐 이런 것들도 쭉 다 해가 있어요. 자, 이런 일종의 명동, high street. 자, 우리가 가려는 캐나다, 호주, 영국, 뉴질랜드는 그 지역에서 작은 지역이든 큰 지역이든 지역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를 high street라고 불러요. High street. 자, 그래서 알아두시면 되세요.
물건을 살 마음은 별로 없고 구경만 할 거예요. 자, 이거 뭐랄까요? Browsing. 예, 이 단어 되게 좋습니다. Browsing. 예. 옛날에는 이렇게 구경만 한다 해서 web browser라고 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보는 거. 영국에서는 지금도 web browser라고 써요. 이거 IELTS 시험에 나왔던 것이니까요. 알아두시면 되죠. Browsing. 예. 어떤 특정한 게 아니라, 그죠? 어떤 거에 대한 위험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N에 대한 여러 가지 위험 요소. N은 쇼핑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들. 여러 가지가 이렇게 합쳐져서 골고루 있습니다. 이 느낌이 나는 단어가 있어요. 자, 어떤 단어 쓸까요? 예. 자, 물론 리스크란 단어 써주시고요. 예. Also, assorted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 잘못 쓰면 되게 어색하거든요. 근데 얘를 잘 쓰면 되게 세련된 표현이에요. 자, assorted risk 알려드렸어요. 이제 문장 조합 볼까요? 예. 아, 맞아요. The assorted risks. 네, the 맞아요. 예, the. 자, 그러면 risks 뒤에다가는 뭐 써야 될까요? On 써야 돼요? About 써야 돼요? For 써야 돼요? Of 써야 돼요? 네, of예요. 이렇게. 이게 뭐뭇에 대한 거잖아요. 이거의 리스크예요. 얘가 의. 쇼핑을 중독 너무 많이 해서 그런 사람을 영어로 뭐라 할까요? Shopaholic. 야, 이 단어도 같이 알아두실까요? 예. 그러면 진열품이 많다. 자, 단어 뭘 쓸까요? 수많은 진열품. Vast arrays. 자, 이 단어 되게 많이 쓰거든요. 예. 모르실 수 있는 확률이 커서 그냥 한번 냈어요. Vast arrays. 자, 그럼 물건을 사고 싶은 솔깃한 제안, two for one 같은 거 뭐라 그럴까요? Two for one. Tempting offers. 자, 이렇게 쓰는 거세요. 이게 내가 물건을 사는 거잖아요. 물건을 사게끔 하는 나를 설득하는 광고라고 일반적으로 advertising 앞에 뭐가 붙으면 되게 있어 보여요. 이 writing을 쓸 때 찬성 반대할 때 이게 이 단어들 쓰거든요. Persuasive advertising. 예. 자, 우리가 persuasive라는 단어를 또 쓸 때, 그쵸? 또 쓸 수 있는 단어가 있어요. Persuasive essay. Task 2 essay가 persuasive essay예요. 찬성과 반대, for and against에 내가 이 글을 쓰면서 찬성하죠. 찬성을 상대방한테 어디 설득하는 글이에요. 설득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게요? 이 설득할 때? Reason. 예. 이유를 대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persuasive advertising은 뭐가 많아야 돼요? 이게 사람들이 혹하는, tempting하는 오퍼가 있어야 되겠죠. 세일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거 뭐 쓸까요? 영국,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에서 쓰는 단어는 좀 다른 단어가 하나 있어요. Bargain이라는 단어 잘 안 써요. 의외로. 자, 이거 써요.
Reduction이라는 단어 써요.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IELTS 시험이 그래서 reduction이라는 단어가 더 많이 나와요. 범죄, 이게 많이 사다 보면 materialism으로 범죄가 생길 수 있죠. 문장을 한번 써보세요. 주어가 없이, 그죠? 이렇게 collocation이라는 개념이에요. 문법에 맞게, 단어 알죠? 문법 알죠? 여기 문법에 맞게 구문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 범죄의 단어는 요거 써주는 거 좋으세요. Breed. 그 다음에 하나 더 할까요? Beget. 자, 범죄, crime과 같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요거 괜찮아요. Breeding. 그죠? 아직 일어나진 않았어. Crime과 같이 쓰는, 그죠? 단어를 이렇게 같이 알고 계시는 collocation, 예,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죠. Beget more crime. 자, more 대신 쓸 수 있는 단어가 뭐 있어요? Increase라는 단어 더 있어 보이거든요. 더 많은 재료 소비를 말하다. 자, 그러면은 재료는 material, 그죠? 소비는 consumption. 좀 전에 더 많은이란 단어, more라는 단어 썼는데 좀 다른 단어 써보고요. 동사를 한번 볼까요? 수반하다. Involve의 동의어를 써주세요. Entail이라는 단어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예. Consumption of material. 자, 요거를 involve 되어지는 거, entail 해지는 것 중에 하나고요. 더 많은, 좀 전에는 more 썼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increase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자, greater도 같이 알아주실까요? Greater. 네. 물질 만능적인 사회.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Materialistic society. 그죠? 네. 단점, 쇼핑의 단점, 그죠? 천연자원의 소멸이나 고갈. Disappearance of natural resources. 여기까지 같이 넣어놓을까요? 자, 그러면 natural resource를 마구 사용하는 거. 남용이라고 그러죠, 남용. 천연자원의 남용. 그죠? 예, overuse. 자, 그러면 요걸 문장을 만들면 overuse of natural resources. 아, 남용이라는 단어에 사실은 abuse 들어가요. 그렇지만 대상에 따라서 쓰지 말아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알아두시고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건강한 경제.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요. 한 번 더 마무리. 예, healthy economy. 그죠? 다음 주 토요일 9시 호주 시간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